8조 최윤석입니다. While문을 가진 다음 프로그램에 대해 물음에 답하여라. 1. 무엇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이며 실행 결과는? 위에 보이는 프로그램은 10보다 작은 짝수들의 합을 나타낸 것이고 이것을 실행하면 실행 결과는 20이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 실행 결과와 동일한 실행 결과를 얻고자 할 때 다음 빈칸을 채워라. 앞에 실행 결과와 같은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i가 8일 때가 채워져야지 앞에 실행 결과가 똑같이 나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i가 2로 나눈 나머지가 1일 때를 써야지 앞에 나온 실행 결과가 같게 나옵니다.
8조 전성구입니다. 다음 for문에 대한 물음에 답해라. 이 조건문 안에 있는 것은 배열 안에 있는 모든 실수의 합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예상되는 실행의 결과는 이 실수들의 합은 12.2가 나옵니다. For문 부분의 배열을 length 필드를 이용하여 수정하라. 이런 식으로 i를 dlength로 해주시면 됩니다. 3. While문으로 바꿔서 작성하라. For문을 없앤 후에 이 while 조건문을 써주면 됩니다. 4. Do while문으로 바꾸어 작성하여라. 문제와 중복되는 구문은 생략하고 do sum 플러스 d 배열 안에 i를 넣어주셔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5번 for each문으로 바꾸어 작성하라. For each문을 이용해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8조 배재민입니다. 제가 설명해드릴 문제는 3번이고요. 3번의 1번은 10개의 문자를 가지는 배열 C를 생성하는 코드를 한 줄로 쓰라인데 이렇게 하면 되고요. 0에서 5까지 정수값으로 초기화된 정수 배열 n을 선언하라. 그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일로 초기화된 배열 day를 선언하라인데요. 이렇게 하면 되고요. 5행 4열 크기의 실수 배열 D를 선언하라. 실수이기 때문에 W형으로 하고 이제 5행 4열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1에서 12까지 순서대로 정수로 초기화되는 3행 4열의 2차원 배열 배를 선언하라인데요. 이제 3행 4열로 이제 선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8조 최윤석입니다. 4. 다음 코드에 대해 실행 중 오류가 발생하는 보기는? 다음 코드에서는 필드가 5개가 나오는데 2번 보기를 보시면 length 필드가 100이 나온다는 것이라고 나오기 때문에 틀린 보기가 되겠습니다.
8조 유선입니다. 6번 for each 문을 이용하여 배열 B를 모두 출력하고자 한다. 빈칸에 적절한 코드를 삽입하라.
For each 문을 이용하기 때문에 괄호 안에 boolean bool 땡땡 b를 입력해야 됩니다.